사랑하는 중등비전스쿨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평강 전도사입니다. 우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일 장 일 절 딱 한 구절이니까요. 힘있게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아멘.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눈을 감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아이들 각자의 자리에서 마음을 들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할 수 있는 시간 주시니 감사합니다. 시간 성령님 우리의 마음을 감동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진리를 가르치셔서 이 하나님의 말씀이 삶의 열매 맺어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중등비전스쿨 친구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날마다 예배하는 일을 멈추지 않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온라인 개학이 이제 시작이 되었죠. 그래서 여러분 되게 답답하고 힘든 모습이 막 그려져요. 하루 종일 이렇게 영상 보고 또 공부하려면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전도사님도 여러분 그래서 응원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간에 이제 중등부에서 작은 마음을 담아서 이 전도사님 여러분 한 명 한 명 찾아가서 얼굴도 보고 선물도 주고 이제 기도도 해주고 그렇게 여러분들 응원했는데요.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그리고 끝까지 응원하고 기도할 테니까 여러분 힘냈으면 좋겠어요. 어, 여러분 이번에 제가 여러분들과 이제 대화를 나눠보니까 이제 온라인 개학을 했고 수업을 듣는 태도가 굉장히 다양한 종류로 나타나는 세 가지 종류로 나타나는 것 같아요. 첫째는 어, 대놓, 대놓고 딴지형. 음, 영상을 틀어놓고 뭐 롤을 하거나 게임을 하거나 뭐 다른 거를 하는 친구들이 좀 있는 것 같고, 두 번째로는 빠리빠리형, 파리파리형인데요. <laughs> 동영상을 일 점 오 배속이나 두 배속으로 틀어놓고 이걸 빨리 <laughs> 시청을 해버리는 거예요. 네. 세 번째는 착실형. 수업도 다 듣고 시간도 다 지키고 기록도 하고 복습도 하고 또 뭐예요? 과제도 하고 <laughs> 착실형이 있어요. 자, 똑같이 이렇게 온라인 개학을 했는데 다양한 모습이 나타나요. 그런데 공통점도 있을 것 같아요. 뭐냐면 아무리 이렇게 딴짓을 하고 있는 친구들도 이렇게 수업을 듣다가 이거 시험에 나옵니다 딱 하면은 어때요? 눈이 갑자기 탁 띄어지면서 별표 딱딱 두 개나 세 개 딱 치고 기록을 해두겠죠. 그렇죠? 그래서 나중에 이제 시험 볼 때 뭐 밤을 새서라도 며칠 동안 시험 공부를 해서 아마 중요한 거는 공부를 할 겁니다. 아닌 친구들도 있나? <laughs> 대부분 그럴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이처럼 똑같이 교회를 다녀도 신앙생활을 우리가 똑같이 하잖아요, 지금. 그런데 참 다양한 모습이 나타나고요. 이 사람들만 아니라 내용에 있어서도 그런데요. 성경의 내용은 굉장히 풍부해서 다양한 주제들이, 보석 같은 주제들이 담겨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도 만약에 전도사님이 내일 죽는다. 그럼 뉴턴은 내일 지구가 종말하더라도 사과나무 한 그루를 심겠다고 했지만 저는 설교를 할 겁니다. 근데 설교를 해도 뭘 할 거냐? 복음을 선포할 거예요. 할렐루야. 왜냐하면 성경에 많은 핵심 주제들이 있지만 그 중에도 핵심 중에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복음입니다. 이 복음은요, 여러분, 수많은 기독교 역사 동안 기독교 믿음의 선배들이 목숨을 걸고 지키고 전해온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복음은 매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고요. 심지어는 우리가 매일매일 묵상해야 될 진리예요. 여러분, 시험에 나오는 핵심 개념들만 하더라도 며칠 동안 막 공부하죠, 밤새서. 그런데 이 복음은요, 목숨을 걸어서 지켜왔고 전해왔던 우리가 인생을 걸만한 핵심 진리라는 겁니다. 놀라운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 복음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요? 모르고 있어요? 많이 이제 들어보긴 했는데 막상 복음이 뭐예요? 물어보면 아마 대답하기 어려울 수 있어요. 한번 질문해 볼게요. 여러분, 복음이 뭐예요? 알고 있다면, 대답한 친구라면 여러분에게 복음의 의미는 뭐예요? 어떤 의미가 있어요? 이 복음이란 단어를 쉽게 얘기하면 쉽죠. 좋은 소식, 기쁜 소식, good news, gospel 이런 뜻이에요. 단어적으로 풀면. 그런데 이 시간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 각자의 자리에서 이 복음에 대해서 진지하게 묵상하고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질문할 수 있어요. 아니, 전도사님, 왜 하필 이 시기에 복음이에요? 하필 왜 복음인데요? 그 이유를 이제 공개합니다. 띠로롱! 고고! <laughs> 자, 우리 본문 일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아멘. 아멘입니다. 여러분, 이 짧은 한 절이지만 이 짧은 한 절에는 굉장히 강력한 핵폭탄보다도 센 영향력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이 마가복음을 쓴 사람이 누굴까요? 마가가 썼어요. 마가복음. 그러면 이 마가복음을 받았던 사람들은 누굴까요? 일 세기의 성도들이었어요. 쉽게 말하면 지금 제가 대한민국 용인에 사는 중학생 친구들, 신갈중앙교회 중등부 친구들에게 영상을 지금 보내고 있는 것처럼 마가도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이 마가복음을 쓴 겁니다.
그런데 당시의 성도들은요, 로마에 굉장히 많은 핍박을 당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들 본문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칭호 있죠. Son of God. 이 칭호가 원래 그 당시에 누구한테 쓰여진 건 줄 알아요? 로마 황제에게 쓰여졌던 겁니다. 신의 아들은 바로 로마 황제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심지어 여기 복음이라는 단어 있죠. 유앙겔리온이라고 하는데요, 헬라어로. 역사적 비문에 보면은 이 복음이라는 단어가 어느 때도 쓰였냐면 로마 황제가 탄생하셨다. 로마 황제가 탄생하셨다. 이 좋은 소식을, 이 기쁜 소식을 온 만방에 알리어라. 복음이다. 로마 황제가 탄생한 소식을 좋은 소식이다, 기쁜 소식이다 해서 복음이라고 쓰기도 했어요. 그런데 지금 마가는 말하는 겁니다. 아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예수 그리스도이다. 로마 황제가 아닙니다. 복음은 바로 예수님이 복음입니다. 라고 정면으로 반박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크리스찬들이 핍박을 받았던 거예요. 여러분, 로마 황제의 파워가요 엄청 셌는데, 여러분 조선시대 우리나라 왕들도 왕권이 굉장히 셌죠. 신하들이 왕 앞에서 찍소리도 못했죠. 왕들이 네 이놈! 한마디 하면 네 저하, 저를 죽여주시옵소서 하고 엎드려서 그 왕의 권위에 굴복하는 걸 볼 수 있죠. 로마 황제의 권위는 이 이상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기독교인들이 로마 황제를 인정을 안 하고 예수님을 믿으니까 얼마나 많은 핍박을 받았겠습니까? 그렇지만 성도들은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이고 소망이고 복음이다라는 것을 믿고 소망을 가졌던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요즘 상황이 어떻습니까? 일 세기와 다를 바가 있는 것 같으세요? 현재를 보십시오. 교회의 이미지와 권위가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물론 믿는 우리들의 잘못된 가치관, 잘못된 행동 때문에 일어난 일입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동시에 이 기독교 세력을 무너뜨리려는 안티 기독교 세력도 실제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알고 경계해야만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비관적으로 보이는 상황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물론 우리의 삶을 돌이키고 우리가 선행을 베풀고 좋은 이미지를 만드는 것도 필요하고요. 또 기독교 세력들을 공격하는 그 단체들을 우리가 방어하고 우리가 이 진리를 지켜내는 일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본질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본질. 다 맞는 얘기죠. 그런데 본질은 복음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선명하고 이 분명한 복음을 알아야 제대로 살 수 있고, 이 복음을 제대로 알아야 가짜 복음이 우리를 공격했을 때 이것을 방어하고 지킬 수 있다는 말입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복음을 강조하는 겁니다. 이 복음은요, 지식이나 관념이 아니라 생명입니다. 지금도 우리를 살리는 생명이기 때문에 이 복음으로 돌아가야 우리가 살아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첫 번째로 생각해 볼 게 복음의 성격이에요. 여러분, 복음은요, 철저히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선물입니다. 그럼 마가복음 일 장 십사 절을 볼게요. 시작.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아멘. 자, 여러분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갈릴리에 먼저 오셨어요. 우리 예수님은요, 이 땅에 먼저 오셨습니다. 그리고 공생애 사역 기간 동안 갈릴리에 오셨고 우리를 찾아오셔서 복음을 전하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놀라운 역사를 보여주신 것이죠. 여기서 주목할 거, 철저하게 이 복음은 예수님으로부터 시작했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먼저 이 복음을 믿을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복음을 찾아서, 우리가 복음을 알아서가 아니라 예수님이 이 복음을 우리에게 전해주셨고 먼저 찾아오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흔히들 복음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뭔가 완전하고 흠없고 부족함 없는 선행과 아름다운 덕을 쌓아서 하나님께 인정을 받아야 우리가 구원받는다라는 생각이에요. 이것은 철저히 세상적인 종교의 사고방식입니다. 여러분, 내가 잘해서 하나님께 가야 된다는 겁니다. Up, stair, 올라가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뭔가를 해서 올라가, 올라가 하나님께, 내가 이 나로부터 하나님께로 가야만 하나님이 나를 예뻐해 주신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도 이러한 사고에 익숙하지 않습니까? 내가 공부를 잘해야 누군가에게 인정을 받고, 내가 예쁘고 잘생겨야 누군가로부터 관심을 받고, 내가 돈이 많아야 행복할 것 같고, 여러분이 이러한 사고가, 세상적 가치가 여러분을 자꾸 유혹하고 이 사고가 우리의 뼛속 깊이 자리 잡고 있진 않습니까? 여러분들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이런 것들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아름답고 흠모할 만한 구석이 있습니까? 저만 보더라도요, 얼굴 빼고는 죄투성이에요. 얼굴만 완벽하고 나머지는 문제가 많아요. 죄송합니다. 장난이었고요. 저도 예수님을 믿고 복음을 믿는다고 하지만 날마다 넘어지고 이 죄악과 싸우지만 때론 실패해서 절망하고 정말 형편없고 자격 없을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전도사님도 이런데 이러한 논리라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누가 구원받을 수 있겠습니까?
소망이 없는 인생이겠죠. 그래서 복음이 복음인 겁니다. 우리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 한번 봅니다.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다릅니다. 세상의 가치와는 달라요. 세상 어디에도 없는 진리입니다. 이 복음은요, downstairs, 위로부터 내려오는 복음입니다. 무슨 말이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먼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먼저 찾아오셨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찾아서, 우리가 알아서, 우리가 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를 찾아주셨고, 우리를 대신하여 하셨고, 우리를 대신하여 구원을 이루신 겁니다. 할렐루야. 철저히 복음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는 놀라운 역사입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어둠과 절망 속에 헤매이던 소망 없던 우리들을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우리가 빛 가운데로 걸을 수 있도록 하신 것이 예수님, 바로 복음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우리를 왜 찾아오셨을까요? <laughs> 왜? 저처럼 못나고 연약한 사람을 위해서 왜 이 땅에 오셨을까요? 따라합니다. 사랑. 바로 사랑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요한일서 사 장 십 절 말씀을 봅니다. 시작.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아멘. 아멘입니다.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 사랑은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아, 이번 주에 전도사님 여러분을 찾아가다 보니까 오랜만에 만난 친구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저를 왜 여기까지 찾아와요? 선물을 왜 주는 거예요? 이거 왜 줘요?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제가 말했습니다. 그냥 만나고 싶어서, 좋아서, 보고 싶어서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사랑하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아무 조건 없이 그냥 선물을 준 거예요. 보고 싶었고 만나고 싶기 때문에. 이러한 저의 마음, 이러한 선생님들의 마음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하나님의 사랑은 무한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과 만나고 싶어 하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날마다 보고 싶어 하세요. 그래서 죄 가운데 허덕이는 인생을 위해 하나님이 친히 찾아오셔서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손을 한번 보세요.
자, 이 손을 한번 보면 이게 하나님의 손이에요. 이쪽이, 이쪽이 우리의 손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그래서 내가 놔버리면 하나님의 사랑이 끊어진다라고 생각하죠. 근데 아니요. 하나님의 사랑은 내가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있을 때나 내가 연약하여서 이 손을 놓칠 때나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의 손길이 우리의 인생을 이렇게 사로잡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사랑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셨고 우리의 인생을 지금도 붙들고 계신 겁니다. 저도 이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했습니다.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삼 학년 때, 여러분 나이 때 하나님의 존재를 잘 믿지 못했어요. 솔직히. 왜냐하면 세상을 봐도 문제가 많고 불의하고 또 교회에서도 여러 가지 문제들이 들려오고 또 내 얼굴을 거울을 보자니 소망이 없고 키도 안 크고 여자친구도 안 생기고 <laughs> 가정환경이 그렇게 좋지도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과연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이럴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있었어요, 솔직히. 근데 재미있는 거는 어, 의지할 데가 없고 너무 힘들다 보니까 그래도 교회는 가끔 갔어요. 음, 가서 기도를 했어요. 근데 기도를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고 한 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 하나님 없는 것 같아요. 좀 깨닫게 해주세요. 하나님 살아계신 저 좀 만나주세요. 하나님 저 키 좀 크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 얼굴 좀 고쳐주세요. 왜 그래요? 저 돈 좀 주세요. 이런 기도를 했어요. 철이 없었죠. 에이구. 여러분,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잘 모르시는 분이 있다면 그냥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아뢰십시오. 신실하신 하나님이 그 기도 또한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기도를 막 했는데 어느 날 울면서 제 방에서 혼자 조용히 기도하고 있었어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애들이 나를 놀리고 부모님은 경제적 상황 때문에 힘들어하시고 다투시기도 하고 너무나 속상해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있다면 저 좀 어떻게 해주세요. 그때 하나님이 따뜻한 음성으로 저를 만져주셨어요. 얘야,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와 영원 전부터 함께하고 있었고 너를 내가 알고 있었다. 너는 나를 몰랐지만 난 너를 알고 지켜주고 있었다. 너무나 많이 들었던 메시지였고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지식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이었지만 지식의 하나님이 아니라 그날 인격적인 하나님의 사랑이 저의 마음을 무너뜨렸고 위로하셨고 저를 바꿔 놓으셨습니다. 그 뒤로 제 상황은 달라졌을까요? 그 뒤로 키도 안 컸어요. 얼굴도 그대로예요. 여친은 고등학교 때 사귀었어요. 아무튼 상황은 그대로였습니다. 그러나 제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당당하게 크리스찬인 것을 밝혔고 그렇게 핍박을 받긴 했지만 그리스도인의 삶으로 고등학교까지 학창생활을 그렇게 보낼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복음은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이 사랑이 우리를 살리신 겁니다. 그렇다면 이 복음, 이 하나님의 사랑인 걸 우리가 성격을 배웠는데 이 복음의 구체적인 내용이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타났어요?
저를 따라합니다. 십자가와 부활. 그렇죠. 우리가 이 주 동안 배웠던 내용인데 복음의 핵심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는 십자가인데요. 여러분, 왜 하필 십자가일까요? 우리 십자가의 중요성 에베소서 일 장 칠 절입니다. 시작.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요, 우리를 사랑하시되 철저히 죽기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모든 피를 흘리셨죠. 이 피를 흘리신 이유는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부족함 때문에 꼭 받아야 했던 저주와 형벌을 대신 받으신 겁니다. 할렐루야. 죽기까지 사랑하신 이 지독한 사랑이 십자가에 걸려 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바라보십시오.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그럴 때 여러분의 모든 죄에 사함 받을 수 있고요, 여러분에게 놀라운 구원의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놀랍게도 이제 이 십자가의 은혜를 통과한 사람은 부활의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아멘. 여러분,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은 명백한 진리의 역사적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죽지 않을 수 있는 생명, 영원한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할렐루야가 좀 많네요. 너무 이 복음의 감격에 취했나 봐요. 여러분, 이 복음을 믿는 자, 곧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자에게는 소망이 있다라는 말이에요. 세상 어디에도 없는 영원히 영광스럽게 사는 기쁜 소식, 이것이 바로 복음이라는 말입니다. 할렐루야! 진짜 할렐루야 많이 하네요. 우리가 영원히 사는데 여러분 기쁘지 않습니까? <laughs> 기뻐요. Rejoice! <laughs> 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복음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복음은요, 지식이 아닙니다. 기억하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은요, 반응하고 살아가는 믿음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입니다. 시작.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아멘. 여러분, 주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이 말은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예수님의 통치가 이 땅에 임했다라는 말입니다. 그럼 하나님의 나라, 영어로 하면 Kingdom of God, 그렇죠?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다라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놀라운 사실을 받아들이라는 것입니다. 이 복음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왜요? 예수님을 믿을 때 내 삶의 통치권이 내가 아니라 이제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의 통치권을 내가 부여잡고 있던 것을 내려놓는 것을 회개라고 합니다. 그 나의 삶의 통치권을 내려놓고 이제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삶을 말합니다. 복음을 믿는다는 것은요, 이제 나의 죄를 사함받고 영원히 사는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뿐만 아니라 이제 지속적으로 하나님께 통치를 받는 인생을 살겠다는 것을 결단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을 믿는다라는 것이죠. 여러분은 이 복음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이 복음은 놀라운 기쁨의 소식입니다. 여러분, 이번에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서 대한민국의 위상이 높아졌죠. 이것을 대응하는 방, 방법이나 여러 가지 상황들이 굉장히 뛰어나다라는 평가를 외신으로부터 우리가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국민에게 굉장히 자랑스러워요. 대한민국의 영토에 살고 그 법의 영향 아래 있으면서 대한민국 국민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굉장히 뿌듯하죠. 감사하죠. 그런데 심지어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이것은요, 너무나 기쁜 소식이요, 복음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혹시 이렇게 들어도 아직 예수님을 잘 모르는 분이 있습니까? 괜찮습니다. 그렇다면 이 복음을 믿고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나는 복음을 잘 믿어, 원래 알았어 라고 하는 친구 있어요? 그렇다면 다시 한번 이 복음을 깊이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삶의 통치권이 나에게 있는지 예수님에게 있는지 정직하게 돌아보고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혹시라도 내가 나의 삶의 주인이라면 철저히 회개하고 다시 한번 복음 앞에 무릎 꿇고 십자가의 부활의 복음을 다시 한번 내 가슴에 묵상하고 세워가며 예수님만이 주인임을 인정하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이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묵상하지 않고서는 우리 안에 있는 욕심과 나의 옛 자아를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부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험난한 이 세상 속에서도 날마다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깊이 묵상하심으로 나의 삶의 통치가 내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시며 하나님의 자녀의 그 명예를 지켜가며 이 세상 가운데 밝은 빛을 비추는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하며 소망합니다. 아멘.